이어서 자, 안녕하세요. 고단자용이기 때문에 초반 포징 같은 것들은 생략할게요. 자, 귀마 대 원앙인데 원앙마가 병을 열었다. 상의 타겟이 되기 때문에 열지 마라, 그렇게 말을 했는데, 자, 어떻게 응징하는지 보세요. 자, 열면 타겟이 되기 때문에 열지 마라. 항상 제가 열지 마라 그랬는데 열었어요. 양사등 양차합세로 이 원앙마를 공략할 텐데, 자, 어떻게 하느냐. 자, 양사등, 등자가 그 등산할 때 등자입니다. 오를 등자 딱 해가지고 요렇게 양차합세를 이용해서 이 묶인 조를 풀면서 동시에 차가 여기도 갈 수 있고 여기도 올 수 있고 여기는 못 가죠. 대각선으로 못 가니까 요렇게 올려서 차를 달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걸 올리면 어떻게 되냐면 야, 이거 착각하기 진짜 쉬운 모양인데, 자, 단순히 이렇게 아, 먹으면 죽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신 분 있죠? 이거 먹으면 포장에 차가 죽는 거 착각하신 분 있죠? 있습니다. 차 죽죠. 자, 아무 이상 없습니다. 아무 이상. 오케이? 요런 수가 있습니다. 아마 자, 이거 포가 차를 걸었을 때 죽는 것 같은데 못 먹지 않나요? 먹을 수 있습니다. 상이 차를 지키고 있기 때문에 먹을 수 있습니다.
방금 거는 조금 좀 비싼 건데 기본수 31번이죠. 방금 그 모양은 31번 기본수였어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자, 일단은 먹고요. 공짜니까 응징을 제대로 하고 있는 겁니다. 요렇게요. 그 다음에 조를 민다. 누가 봐도 조를 민답니다. 산길이니까. 기본수입니다. 진짜 기본수예요. 마가 이 자리. 차가 왔네요. 무시무시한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깔끔하게 차를 잡는 수가 있기 때문에 아까 제가 초반에 요걸 이렇게 당겨놨어요. 이해 가세요? 당겨놨어요. 요걸 이렇게 당겨 놓으니까 요런 수가 생긴 겁니다. 여기 4번 조를 미리 당겨놨기 때문에 요렇게 올리는 수가 있었던 거예요. 자, 아시겠죠? 어떻게 할 방도가 없습니다. 빠르게 그냥 끝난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먹고 여기까지 내린 다음에 요 걸렸죠 지금. 이것도 먹고요. 자, 원위치. 자, 의미 없는 수가 하나도 없네요. 아, 댓글 좋습니다. 좋은 댓글입니다. 명분이 있어야 돼요. 여기까지 먹은 다음에 요렇게 비키세요 비키세요 란 다음에
샌드기사 8급님 전투력 10개 감자.
자, 10개 감사합니다.
비키세요. 안녕하세요.
10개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잘 보세요. 마가 갈 수 있는 자리가 어디예요? 마가 갈 수 있는 자리가 어딥니까? 응? 우창균 프로님 언제 프로 다셨어요? 어제요. 어제 달았습니다. 그쵸. 포 밑으로밖에 못 갑니다. 응? 포 밑으로밖에 못 가요. 마가 갈 수 있는 자리는 여기다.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모양을 미리 포장에 말을 잡으면 되겠네. 거기까지 본다. <laughs> 상대가 거기까지 봤기 때문에 일단 한 타이밍 쉬고 그걸 봤어요, 상대가. 자, 상이 나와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보면은 상이 나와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전혀 없어요. 자, 상대분이 멘탈이 나가신 것 같아요. 지금 다 걸렸네요. 여기도 걸리고 여기도 걸리고. 네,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렇게 두실 수 있어요. 초반에 제가 두는 거 똑같이 따라만 둬도 자, 일반인이라면 쫓았을 때 도망을 갈 텐데 아닙니까? 일반인들은 이거 쫓으면 도망 안 갑니까? 자, 외통이 나올 것 같은데 포장에 예언가입니다. 예언가.
Let's go. Straight up the top, just so you know, ain't no stopping us. Yeah, I see you been watching us. You could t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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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you better off. I ain't a spectate from the audience. Why you hating from the bleachers? Cheerleaders is loving us. Grab a pom pom, baby. Last year we was last place. This year we in first. We was hungry for the title, now we quenching our thirst. You was on your best behavior, yeah, we on our worst. Killing, killing the competition.